평범한 사람이 갑자기 스타가 되는 비밀 알고 싶으신가요? 사주만 보면 그 운명을 단 3초 만에 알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사주명리 전문가 선암입니다. 오늘은 스타가 될 운명을 가진 사주의 세 가지 특징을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스타가 될 사주 세 가지 특징입니다. 첫째, 관성이 강하고 조화로운 사주. 관성은 사회적 명성과 권위를 나타냅니다. 관성이 강하고 오행의 균형이 맞으면 대중 앞에 서는 일이 자연스러워집니다. 즉, 무대 위 주인공으로 설 운명이 강한 거죠. 둘째, 비겁이 적절히 강한 사주. 비겁은 경쟁심과 자존심을 의미합니다. 스타가 되려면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강하게 밀어붙여야 합니다. 비겁이 너무 약하면 자신감이 부족할 수 있지만 적당하면 당당한 리더십이 생깁니다. 셋째, 재성과 인성의 균형. 재성은 대중의 사랑과 인기를, 인성은 재능과 지혜를 뜻합니다. 이 둘이 균형을 이루면 재능과 인기가 동시에 따라오는 스타 기운이 됩니다. 이런 사주라도 운이 맞아야 빛을 발합니다. 지금 운의 흐름을 잘 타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스타가 되는 겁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인생 스타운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신비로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